제가 어제 또 나름 빼빼로데이 기념 영상을 만들어가지고 업로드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영상을 만들고 나서 계속 이친탑 보스를 잡고 있는데 현타가 아주 세게 오더라고. 내가 도대체 뭘 하고 있는 건가? 나는 어디, 여긴 누구? 아니 하루에 열 시간씩 계속 이 짓거리를 하고 있는 거 아니야? 그래서 뭔가 일탈 같은 걸 좀 해보고 싶은 거지. 그때 마침 그동안 영상이 시청자분들께서 댓글을 달아주신 것들 중에 뭐 이런 게 좀 생각이 나더라고.
확정 룬노가다. 이거 말고 리세마라처럼 헬포지 캐하고 캐삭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헬포지 노가다를 해봐요.
다음에는 헬난이도 헬포지 퀘스트 깨서 룬줍기 컨텐츠 어때요? 크크크크.
캐릭 키워서 헬에서 헬포지 까는 게 더 빠를지도.
야, 이건 뭐 악마들인가? 나보고 이걸 해보라고? 뭐 아시다시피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거의 대부분이 디아블로를 해본 적이 없거나 디아 초보분들이다 보니까 아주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려보자면 헬포지란 무엇이냐? 액트 포에 있는 두 번째 퀘스트입니다. 헤파스토라고 하는 뚱뚱한 놈이 하나 있는데 걔를 잡아서 망치를 획득한 다음에 제단을 뽀개면 각종 보석이랑 룬을 한 개 드랍하는데 그걸로 노가다를 해라, 뭐 그거 같더라고. 아니 캐릭을 언제 키우고 있어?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뭔가 좀 상당히 궁금해지긴 하더라고. 그동안 내가 얼마나 컨트롤이 늘었는지 얼마나 손이 빨라졌는지 궁금하기도 해가지고 마침 이친탑 노가다도 좀 지겨워서 그냥 잠깐의 일탈을 좀 즐겨볼 겸 겸사겸사 speedrun에 도전을 한번 해봤습니다. 뭐 대충 하는 방법은 간단하게 유튜브에 올라온 영상들을 참고했고, 거기에 추가적으로 제가 지금까지 이것저것 키워보면서 익혔던 노하우를 바탕으로 그리고 그동안 모아놓은 템들을 가지고 한번 달려봤다라는 거. 근데 해보니까 시간이 상당히 빠르더라고. 엄청 빨라졌어 아주. 우선 소서리스로 만들어서 한번 달려봤는데 노멀 난이도 액트 원은 클리어 하는데 한 시간 구 분이 걸렸습니다. 솔직히 이 정도면 절대 시간이 빠른 게 아니야. 제가 지금까지 키워본 캐릭들로 비교해서는 뭐 그냥 저냥 무난한 정도. 액트 투는 한 시간 일 분. 아니 유튜브 보니까 소서리스로 템 같은 거 없이 그냥 맨땅에서 두 시간 만에 디아블로를 클리어 하던데 액트 투까지 두 시간 십 분이 걸렸어. 아니 뭔가 좀 그렇더라고. 액트 쓰리는 삼십오 분이 걸렸습니다. 그렇지? 레벨이 좀 늘어나기 시작해가지고 그런 건지 점점 빨라져. 액트 포는 딱 이십 분 걸렸습니다. 유튜브에서는 액트 포까지 두 시간 걸린 거 나는 세 시간 오 분이 걸린 거지. 아니 인간적으로 나도 유튜브인데 왜 이렇게 차이 나는 거야? 그래, 뭐 고인물이 두 시간 걸리는 거 나름 뉴비가 세 시간 오 분인 거면 딱히 나쁜 거는 아닌 것 같아. 그렇게 디아블로를 클리어하고 나서 유튜브에서 본 대로 스탯 초기화를 대충 해준 다음에 경험치 페널티를 안 먹을 정도까지만 레벨업을 좀 해줬습니다. 대충 한 십 분 정도 걸렸나? 그러고 나서 액트 파이브를 클리어하는 데까지 이십사 분이 걸렸어. 와, 기가 막히더라고. 아주 엄청 빨라진 거지. 원래는 여기가 한 시간 넘게 걸리거든. 그럼 레벨업 하는 시간까지 다 포함해가지고 노멀 난이도는 총 세 시간 삼십구 분이 걸린 거잖아. 아니, 이 정도면 뭐 자체 신기록인데? 뭔가 삘 받아가지고 Nightmare도 한번 해봤지. 우선 그래도 대충 삼십 렙 정도까지는 좀 키워줘야 경험치 페널티가 좀 없는 편이니까 십오 분 정도 노멀에서 레벨업을 해줬습니다. 그러고 나서 Nightmare를 클리어하는데 액트 원은 이십오 분, 액트 투는 이십이 분, 액트 쓰리는 십육 분, 액트 포는 십일 분, 그리고 액트 파이브는 삼십일 분이 걸리더라고. 그럼 Nightmare는 싹 다 클리어하는데 다 해서 한 시간 사십오 분이 걸린 거잖아. 그럼 뭐야? 노멀이랑 Nightmare를 클리어하는 데까지 네 시간 오십 분. 이거 뭔가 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니 솔직히 이 정도 속도면 할만하지 않나? 근데 문제는 헬이잖아. 이제 또 헬을 클리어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Nightmare를 클리어한 레벨이 오십 렙입니다. 그래서 우선 삼십 분 정도 레벨업을 좀 해가지고 오십오 렙으로 만들어 놓고 좀 더 레벨업을 할까 말까 고민 좀 하다가 그냥 한번 해보자 뭐 그 생각으로 헬 난이도를 한번 달려봤지. 이거 생각보다 상당히 할만하더라고. 액트 원을 클리어하는데 이십칠 분, 액트 투는 이십삼 분 클리어, 액트 쓰리는 십칠 분 클리어, 액트 포는 딱 깔끔하게 십 분 클리어, 액트 파이브는 삼십 분 클리어. 아니 헬 난이도를 클리어하는데 다 해서 한 시간 오십칠 분밖에 안 걸린 거야. 노멀부터 헬까지 버스 없이 그냥 혼자서 싹 다 클리어하는데 여섯 시간 사십칠 분. 근데 만약에 그냥 단순히 룬 하나만 바라보고 노가다를 하는 거라고 한다면 액트 파이브를 클리어하는 시간 삼십 분 빼고 여섯 시간 십 분, 여기서 좀 더 속도를 내면 다섯 시간대까지 가능하다 뭐 그거 아닙니까? 대신 어떤 룬이 나오느냐 뭐 그거잖아. 저는 이십이 번 우음룬이 나왔습니다. 아니 이건 좀 아니지 않나? 이십칠 번 오음이 아니고 이십이 번 우음이야. 이거 대충 보니까 제가 하루에 이친탑에서 열 시간씩 개빡시게 노가다를 해가지고 이틀에 한 번꼴로 이십육 번 백스룬을 만드는 수준이잖아. 여기서 좀 더 오래 걸린다 하더라도 삼 일에 한 번 정도는 백스룬이 만들어집니다. 근데 여섯 시간에 우음룬 한 개. 야, 이거 뭔가 좀 수지타산이 안 맞는 것 같은데? 아니 이거 맞는 건가? 뭔가 좀 이상해가지고 인터넷에서 검색도 한번 해봤지. 아, 여기에서는 최대로 나올 수 있는 룬이 이십오 번 굴룬까지라고 하네. 반대로 재수가 없으면 십오 번 헬룬이 나온다고 합니다. 여섯 시간 동안 아주 개빡시게 빡집중해가지고 달렸는데 헬룬이 나오면 멘탈 뽀개지는 거잖아. 아니 그렇다고 굴룬이 나왔다고 해도 뭔가 쾌감이 개쩔 것 같진 않고 이게 맞나 싶네. 그래도 뭐 직접 해보니까 그렇게 못할 정도까지는 아니더라고. 그래서 앞으로 두어 번 정도는 더 도전을 해보고 다시 이친탑에서 룬노가다를 하던가 할 예정입니다. 이게 또 룬을 떠나서 뭔가 speedrun을 하는 것 같은 기분도 들고 그냥 저냥 심심풀이로 해볼 예정인 것 뿐이지 계속하지는 않을 겁니다.
완전 빡집중을 해가지고 하는 거다 보니까 그냥 이친탑에서 노가다를 하는 것보다 정신적으로 체력적으로 더 힘들어. 이건 진짜 못할 짓인 것 같아. 실제로 이렇게 캐릭을 한 개 키우고 나서 본캐로 접속해가지고 이친탑을 좀 돌아봤는데 뭔가 마음이 안정된다고 해야 되나, 나는 이친탑이 더 맞는 것 같더라고. 뭐 어떻게 보면 이렇게 헤파스토를 잡으면서 나름 상위 룬을 확정적으로 받는 이 헬포지 노가다가 더 빠르고 이득일지도 모르긴 하겠습니다만, 직접 해보니까 굳이 이게 더 빠르다라고 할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 뭐 앞으로 두어 번 정도 더 해보면 어느 정도 확실하게 답이 나오긴 하겠지만서도 개인적으로는 뭐 딱히 좀 그래. 굳이 말을 좀 해본다면 템이 어느 정도 대충 다 갖춰져 있고 캐릭을 새로 키우면서 speedrun을 하는 것 같은 기분을 내고 싶으신 분들, 뭐 그런 분들이 몇 번 그냥 심심해서 해보는 정도? 그게 아니라면 그냥 안 하는 게 맞지 않나, 뭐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제가 이번에 캐릭을 키워보면서 계속 생각을 해봤던 건데, 댓글로 이거 추천한 사람들, 내가 볼 땐 이 사람들 실제로 자기가 직접 안 해봤어. 그냥 뭐 유튜브나 인터넷 같은 데에서 대충 주워 듣고 이거 괜찮아 보인다 싶어가지고 자기가 할 거 아니라고 댓글로 해보라고 추천을 한 것 같습니다. 어쩐지 말끝에 크크크크가 붙어있더라고. 그럼 그렇지. 이게 정말 괜찮았으면 지금 뭐 개나 소나 다 이거 하고 있었겠지. 왜 안 하고 있었겠냐고. 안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거야. 평소에 사람들이 이친탑 노가다는 효율이 안 나온다 뭐 그렇게 말을 하는데도 체감상 이친탑보다 좀 구리다 생각이 들 정도면 말 다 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저는 말 나온 김에 다시 한번 캐릭을 또 키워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목표가 네 시간입니다. 네 시간 안에 헬 난이도 헤파스토 클리어. 솔직히 이 정도 속도가 나오는 거면 뭐 해볼만 하기도 한 거니까 어쨌든 이번 영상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빠염.